어떤 그리움으로 우린 다시 만났을까? 꽃씨 하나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땅에 누워있는 꽃씨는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에는 무수히 반짝이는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꽃씨는 하늘의 별이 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꽃씨는 하늘로 날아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꽃씨는 오히려 땅속으로 깊게 들어가는 자신을 느낄 뿐이었습니다. 땅속으로 한 발자국 들어갈 때마다 자신은 점점 없어져 갔습니다. 꽃씨는 별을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생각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꽃씨는 별을 그리워하며 스스로 자신의 생을 마감했습니다. 꽃씨가 사라진 자리에 꽃이 피었습니다. 바람에 한들거리며 꽃은 밤마다 별을 만나고는 했습니다. 꽃은 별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꽃은 어느 날 문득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어떤 그리움으로 우린 만나게 된 것일까? 꽃은 알지 못했지만 꽃에게는 꽃씨의 그리움이 저 깊은 곳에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 물어보십시오. 우린 어떤 그리움으로 다시 만난 것일까? 그러면 당신은 그 깊은 그리움에 스스로 눈물 짓게 될런지도 모릅니다.